아, 자, 오늘 하루 고생 많았다. 아, 와 이렇게 하루가 빡세노.
고생은 무슨. 오늘도 하루 종일 조립 라인에서 나사만 조였다. 눈알이 팽팽 돌아가더라.
그래도 그게 낫지. 내는 막 QC에서 하루 종일 스크래치 검사했다. 아, 불량 찾는다고 그냥 눈알이 빠질 뻔했다.
아, 맞다. 그 니네 QC 자리에서 다 보인다며. 오늘도 바뀌었네. 현수랑 지연이.
아, 그 둘 오늘은 아예 조립 3라인 옆에서 커피 마시면서 수다 떨더라.
진짜 대놓고 썸 타네. 아, 그 우리도 연애 금지 규정 있지 않나?
있긴 하지. 근데 그거 누가 지키노? 현수는 설비팀, 지연이는 포장팀이니까 라인이 다르잖아. 애매하지.
그래도 좀 그렇다 아이가. 지난번 회식 때도 그 지그들이 몰래 손잡고 있는 거 그건 내가 봤다 아이가.
그건 오빠 네 눈이 예민한 거겠지. 근데 둘이 붙어 있으니까 현장 분위기는 좀 부드럽더라.
근데 웃긴 건 뭔지 아나? 지연이 오늘 새로 산 방진장갑 꼈더라. 그거 설비팀 창고 전용이잖아.
그 현수가 줬겠지. 응? 창고 담당이랑 친한데 누가 가져가라 해서 줬다고 막 그러대.
이 로맨스가 장갑에서 피어나다니. 야, 그 우리도 썸 타면 장갑 하나 받을 수 있나?
오빠 니 썸 탈 사람 있긴 하나? 에? 저번에 막 그 도금팀 직원한테 막 밥상 딱 했다가 퇴짜 맞았다 아이가.
마, 지금 그 얘기를 여기서 왜 하노? 그나저나 진짜 부럽다. 이렇게 바쁜 와중에도 둘만의 로맨스라니.
부럽긴 하지. 근데 우린 별로지. 결국 저 둘이 제대로 안 하면 그 일 우리가 한다 아이가.
아니, 그래도 같은 현장에서 웃고, 어? 퇴근길 같이 버스 타고 그런 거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.
맞다. 근데 현실은 집, 공장, 집, 공장. 연애는 택배 아저씨랑 인사하는 게 전부다.
그래서 오늘도 이 소주로 하루 버텨야 되는 거 알겠나? 응? 그나저나 나도 내일 장갑 하나 얻어볼까?
그 전에 불량률부터 좀 줄이세요.
제 마음이 이미 불량이에요.